아, 실플로 가야 되는데, 아, 오, 위험해요. 이럴 때 항상 카운트다운 조금 조금씩. 그래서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일이 생겼고, 진힐라가 저 자리에서 자꾸 안 움직이면서 파만 있을 때가 있어요. 재수가 없는 거예요. Bind 극딜을 하려면 여기까지 와서 텔포를 타고 와야 되는데 계속 저기 락 걸린 듯이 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해방 무력을 올렸죠. 극딜을 해야 되니까. 근데 진힐라가 안 와요. 왜 안 오는 거야? 이런 재수 없는 경우. 안녕하세요. 옹튜브 방금 방어 방무가 95% 정도 돼요. 솔풀 기준 그래도 95는 나와야 되고요. 링크 스킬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힐라에서는 resistance 링크 스킬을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실을 바로바로 맞아. 인피를 미리 달구고 들어가시는 게 좋고, 버프를 다 챙겼는지 체크를 해보는 게 좋아요. 꼭 세일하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투력 8천만이면 극딜로 찍어 누르는 정도는 아니고요. 일반 그냥 노멀 보통 컨 기준 한 15분은 쳐야, 그 다음에 해방 모드를 쓰고 시퀀스로 극딜을 올리면 돼요. 니들 저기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도 저는 피 관리를 위해서 내에서 계속 딜을 하려고 고집하진 않는 편이에요. 생존이 좀 더. 그리고 진힐라 뒤에서 있는 게 좋다라는 게 사실 정대. 붙어서 뒤에 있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하면은 피가 없거나 부족할 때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되도록 특히 진힐라의 파란 bind는 그냥 뒤에서 피해주는 게 제일 좋다. 앞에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길거든요. 그리고 저는 가운데에서 딜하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비숍 6차 스킬이 전선 스킬이 있고 노란색 때문에 있다가 보시면 딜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손끝 감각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앞에서 때려도 되지만 최대한 뒤로 가주는 게 좋다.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제 블로그에도 진힐라 팁을 살짝 적어놨는데, 실은 맞아서 죽지 않는 기준, 데스카운트 소모하지 않는 기준으로 5개면 3개를 맞아야, 3대를 맞아야 돼요. 실은. 피가 지금 별로 없죠. 피를 신경 쓰면서 하다 보면 아무래도 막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거든요. 그럴수록 최대한 피가 작을수록 차분히 하면서 회복을 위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저는 추천드려요. 이제 극딜할 때가 됐죠. 마찬가지로 bind를 걸고 리델을 좀 늦게 켜서 항상 조금 남거든요. 극딜을 그래도 다 넣어주고 6차까지 이어 써주고, 제 피가 별로 없어요. 이때 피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 저는 미리 좀 빼주는 편이에요. 이때는 타이밍 맞게 피가 별로 없었는데 데스카운트를 소모하지 않은 상태에서 패턴이 마무리. 극딜이 남아있다고 해서 무리하게 딜을 넣다가는 죽을 수도 있어서 진힐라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보스고요. 그래서 최대한 피가 없을 때는 멀리 떨어져 있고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데카가 5개 있는 기준에서 실을 3대를 맞아야 되는데 데카가 4개 있을 때도 2대만 맞, 저는 가장 추천하는 건 데카 4로 만들어두는데 이게 사람이다 보니 실수를 할 수도 있어서 최대한 데카는 여유가 있는 게 좋아요. 짤딜을 저는 조금씩 넣어주면 1분 중극딜까지 넣어주기에는 시간 계산이 좀 힘들어서 보이면 때리는, 비숍이 선티가 좋다는 평이 많은데 저는 리레에서 포 사기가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냥 2분마다 리레 극딜 돌리고 있어요. 이게 파바가 생각보다 많이 맞죠. 앞에 있으면 뒤에 하는 게 좋고, 자 이제 2페 들어왔어요. 자, 2페면은 근데 지금 당황하지 말고 무적기, 그래도 맞았네요. 보통 무적기 조금 늦게 썼더라면 가면서 패턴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자, 지금도 극딜 포가포디 시전했을 때 그 bind로 패턴 파할 수 있게 잘 들어가고. 자, 이렇게 독구름도 없고 뭐도 없으면 그대로 때려도 되는데, 진힐라가 bind에서 풀리면 저는 리레 없이 좀 멀찍이서 패턴 피하는 걸 추천드려요. 파라 파바 오면은 진힐라 뒤로 좀 가죠. 힐을 맞아도 괜찮. 실 푸는데 시간이 살짝 걸리긴 하지만 저는 안전한 걸 첫 번째로 생각. 진힐라는 무엇보다도 선턴도 중요한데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중요한 이게 한번 이제 의지가 꺾이면 계속 뭐랄까 편하지 않은 경우가 생기면 계속 실패하게 할 수도 있고, 1억 전투력 1억대 이하에서 가장 최고 보스라고 할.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비숍이고 텔포 직업이다 보니까 패턴 피하는 게 상대적으로 수월한, 더블 점프나 점프가 조금 느린 직업 같은 경우에는 1억보다 좀 아래일 경우에는 생존 신경 쓰시. 실 푸는 시간도 생각보다 고려를 해야 돼요. 제 마음대로 실이 안 맞을 수도 있어. 도전자 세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도전자 세트가 없었을 때 투력이 5천만이었거든요. 진힐라 저는 잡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어요. 5천만으로. 지금 피가 엄청 조금 남았죠. 조급한 실 맞으면서 패턴 피해야 항상 차분한 게 중요한 거예요.
보이네요. 저는 절대 완벽하지 않고 그냥 장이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8천만 원으로도 충분히 진힐라 풀컷 할 수 있다. 세 번째 갱은 챔피언으로 한번, 이번 주 셀프로 한번, 그 다음에 여기. 사실 8분 정도 됐죠. 이때 되면은 집중력이 슬슬 흐트러지기 시작하거든요. <laughs> 저는 8분이랑 12분이 고비예요. <laughs> 미세컨이 굉장히 중요한 보스라서 살짝 정말 실 안 맞게 스로우나 애매한 밀격 같은 거 저도 잘.
축복을 주소서. 신선한 빛, 신선한 빛, 숭고한 뜻대로. 신선한 빛,
그래도 벌써 세 번째 줄을 거의 다 깎.
자, 데카가 4네요. 그쵸? 그러면 두 대씩만 맞으면, 두 대씩 맞으면 푸는 시간도 빨리 줄어들어서 좋죠. 피가 정말 부족한데 이럴 때 재단을 좀 빨리 누르는 것도 연습을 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아요. 저는 기계식 키보드 쓰고요. 독거미 키보드 씁니다. 무접점 키보드 쓰다가 독거미 키보드로 넘어왔는데 저는 맥북이랑 윈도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니까 효율 엄청 좋고 재단이랑 재단도 잘 독거미 87% 추천드리고요.
빛의 반격, 빛의 반격, 신성한 빛,
자, 지금은 패턴을 좀 맞아서 피가 별로 없는데 일단 극딜을 올렸어요. 피가 별로 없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무리하게 다 넣지 말고 리레 끝날 때까지 넣지
그곳으로
말고 좀 피하면서 실 맞으면 된다. 그렇죠.
천사님,
자, 이제 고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줄만 더 까면 돼요. 약간
신성한 빛,
진힐라랑 거리가 멀어지면 분명히 딜 손실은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생존이 자신이 없어. 생존을 1순위로 좋다. 너무 무리해서 때리지 말. 어차피 15분이 걸리든 18분이 걸리든 딜은 충분히
신성한 빛,
내 손이 버텨줘야겠죠. 저는 그걸 제일 크게. 자, 이때 또 구석에 있으면 패턴 수호 밀격이랑 진힐라 패턴까지 맞으면 피가 많이 나려니까 가운데로 좀 빠졌어요. 뒤에서 공격입니다. 파반 할 때는 확실히 뒤에서 하는 게 좋아요.
신성한 빛,
지금도 피가 별로 없. 이럴 때는 딜을 하려고 하기보다 조금씩 피하면서 실을 맞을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신성한 빛, 신성한
피가 별로 없어요. 빨리 채워야 돼요. 그렇죠. 기계식 키보드 본인한테 잘 맞으면 재단도 굉장히 쉽게 풀 수 있거든요.
신성한 빛,
이렇게 저도 밀격도 저도 맞고. 자, 이제 여기서 극딜을 해야 되는데 인피도 얼마 안 남았고요.
축복을 주소서.
잘 걸렸어요. 다행히. 자, 이제 들어갔어요. 극딜도 다 넣어.
여기서 미래가 남았긴 했지만 피가 아슬아슬하니까, 그리고 진힐라가 패턴을 쓸 것 같으니까 좀 피해주고. 아, 실 풀러가야 되는데, 아, 오, 위험해요. 이럴 때 항상 캄 다운, 조심조심. 그래 좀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그래도 1극딜 정도만 더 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 6차가 다음 턴에 2분으로 바뀌고 난 후에 스위칭을 안 해줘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Divine Punishment를 1분마다 써주면 좋긴 한데 저는 이 와중에 시드 링을 이렇게 까딱하면 죽을 수도 있어서 그냥 편하게 하고 있어요. 제가 가운데에 Holy Fountain을 깔아놨어요. 그럼 fountain 깔아놓으면 몹이 그래도 좀 죽어. 반각 묻혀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만 그런가요? 저는 반각을 너무 자주 묻혀요. 조금 있으면 딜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데미안까지 생겼고 진힐라가 저 자리에서 자꾸 안 움직이면서 파반을 쓸 때가 있어요. 재수가 없는 경우. Bind 극딜을 하려면 여기까지 와서 텔포를 타고 와야 되는데 계속 저기 락 걸린 듯이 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극딜 시간도 아깝고 저는 이제 해방무적을 올렸죠. 극딜을 해야 되니까. 근데 진힐라가 안 와요. 왜 안 오는 거야? 이런 재수없는 경우. 아, 이제 깝깝했어요. 빨리 해야 되는데 6차 넣어야 되는데 수호는 너무 가까이서 밀겨 자꾸 쓰지. 진힐라 패턴 자꾸 쓰지. 일단 6차부터 갈겼는데 이러면 안 돼요. 버프를 올리고 썼어야 되는데. 그리고 설상가상 6차 쓰고 지금 바로 와가지고 딜도 제대로 못 넣고, 아, 하지만 침착. 그래서 이 판은 지금 인피도 꺼지고 좀 망. 돼요. 아까 6차 패턴 지나고 나서 좀 차분하게 했으면 되는데 저도 3, 4 때 막태에서 마음이 조급해져가지고 또 기다리면 될 거를 못 기다립니다.
자, 이때는 그냥 맞으면서 피해보고 해줘요. 물론 약간 도박이기도 하지. 초아포지를 무조건 피하는 게 제일 좋죠. 피하는 게 제일 좋은데 못 피하겠다 싶을 때는 이제 피가 어느 정도 있다는 가정하에서 맞고 재단으로 피해보고 바로 해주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 무적을 잘 써야 되는데 이번에 에테결 보면 무적화가 무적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자꾸는 아니. 자, 이제 정말 슬슬 제 집중력이
신성한 빛
물론 적게 맞으면 좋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걸 패턴을 맞는 것보다 그래도 실 맞고 피 푸는 2 이하로, 데스카운트 2 이하로는 최대한 안 만드는 게 정신건강 쏠려서, 특히 데카 2인 경우에는 실을 한 대 맞으면 데카 1이 되잖아요. 그럼 까딱하면은 뭐 피하다가 맞을 수도 있어서 부담이 엄청 크죠. 그래서 최소 4를 권장합니다. 그때도 실 풀려면 2개를 맞아야 돼요. 3개일 때는. 2개를 맞게 되면은 남은 데카가 하나밖에 없어서 재단 풀러 가다가 꽤 자주 죽었거든요, 저는. 자, 이때 극딜 올리고, 극딜 올리고, 아, 깰 수 있을까요? 깰 수 있을까요? 이때는 이제 깰 것 같으니까 유괴가 끝나고 딜을 계속 넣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힐라를 대략 18분 정도 걸려서 깼어요. 꼭 말하면 저는 1억 밑일 때는 진힐라를 솔플을 하질 않았거든요. 빨리 깨는 게 스펙이 생각보다 1억이 막 그렇게 쉽진 않아요. 어떻게 템 맞춰야 되는지 방향성도 알아야 되고 매서도 있어야 되고, 이번에 좋은 기회로 아이템 버닝 하면서 진힐라 잡아보고 줌킬도 할 수 있어요. 진힐라를 할 수 있으면 마음가짐 잘해야 되는 보스가 진힐라랑 줌켈이거든요. 줌켈은 처음에 막 자신만만하게 하다가 이제 헬존 들어가고 나서 이제 갑자기 막 데카가 와바박 깔 때가 있는데, 그럴 때 특히 마음을 잘, 모두에게나 어려운 이렇게 진힐라 클리어 영상을 찍어보는 게 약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달성할 수 있어서 정말 보고 싶은 컨텐츠류도 말씀해 주시면, 오늘은 진힐라를 뚜까 팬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